다음 달 바다로 휴가 가야 되는데 과도한 벌크업으로 식스팩이 지방에 덮여 있으신가요? 또는 바디 프로필을 계획 중이신가요?
밤낮으로 운동을 일 년 정도 열심히 해서 이제 바디 프로필을 찍고 싶은데 다이어트 하다 근육이 다 빠질까 걱정됩니다. 지방만 단시간에 빼고 싶어요.
사에서 육 주 만에 쫙쫙 갈라진 근육을 드러내며 다이어트를 하는 것, 미니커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소설이 아니라 이 영상은 과학에 대한 설명입니다.
근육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데 근손실을 피하고 빠르게 많은 지방을 빼고 싶습니다. 빨리 체지방 감소를 어떻게 적절하게 할 수 있는지 설명해 주세요.
미니커팅이 무엇인지 분석해보겠습니다. 다이어트에 대한 일반적인 방식은 천천히 꾸준히 가능한 속도로 삼에서 육 개월간 지방을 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니커팅은 이것과 정반대입니다. 미니커팅을 사용하면 약 사에서 육 주 만에 지방을 털어내버릴 수 있습니다. 빠르고 공격적이어서 짧은 시간에 연예인들이 잘 사용하는 방법이죠. 매주 체중 감량을 목표로 체크하는데요. 일반적인 다이어트는 매주 체지방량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의 지방 손실을 목표로 하지만 미니커팅을 사용하면 매주 체중의 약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이것은 매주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을 빼서 육 주 만에 사에서 육 킬로그램을 감량하는 것이죠. 이 빠르고 공격적인 다이어트의 기본 컨셉은 몸집을 키우는 벌크업 중에 짧은 기간, 예를 들어 결혼식에 참석한다든지 여름 휴가를 간다든지 또는 촬영을 할 때 한 달 정도 짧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끝나면 다시 벌크업으로 들어가죠.
미니커팅은 지방을 빼는데 얼마나 효과적인가요? 너무 미니하면 그냥 다이어트랑 같지 않습니까?
최근 연구에서 중량 운동을 하는 남녀 그룹을 대상으로 단 이 주 만에 태울 수 있는 최대 지방량을 측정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테스트 그룹은 계속해서 동일하게 운동하고 고단백 식단을 섭취하면서 칼로리 섭취를 거의 사십 퍼센트 줄였는데요. 이 주 후 그들은 거의 총 이 킬로그램을 뺄 수 있었죠. 근육 감소 거의 없는 수분과 순수한 지방 감소였습니다. 제일 먼저 지방을 빨리 빼기 위해 운동 루틴 변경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운동과 유산소 운동으로 나누었는데요. 둘 모두가 중요한 포인트죠. 많은 형님들이 각진 근육을 꿈꾸며 일주일에 오 일, 오분할 운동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공격적으로 칼로리를 줄이게 되면 운동의 회복을 지원할 연료 부족으로 근육 손실로 빠르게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이천십일 년 논문에서는 남성 칠십 명을 대상으로 사 개월 동안 일주일에 세 번 중량 운동을 하게 하면서 근육 변화를 모니터링했습니다. 그리고 사 개월 뒤 운동량을 더 줄인 후 현재 근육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운동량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일주일에 단 한 번의 운동으로, 즉 참가자들이 이전에 하던 것의 삼분의 일만으로 유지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도 물론 중량 운동을 좋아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다만 미니커팅 중 피로관리와 근손실 방지를 위해 주 오 일 분할에서 주 사 일 운동 분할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일 일 운동 루틴 중 일 세트를 뺄게요.
네, 총 운동량을 절반으로 줄였으나 이것만으로도 근력을 유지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유산소 운동, 미니커팅을 하기 전에는 하루 평균 만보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이십 분씩 히트라 불리는 에이치 아이아이티 프로그램 운동을 했습니다. 걷기는 회복이 빠르지만 히트 프로그램은 회복이 오래 걸리는 근력 운동에 가깝죠.
이걸 회복 가능한 운동으로 전환해줘야 합니다. 하루 걸음수를 평균 만 오천 보로 증가시킵니다. 트레이드밀 또는 스텝을 사용하여 시간을 절약하면서 집이나 사무실에서 쉽게 오천 보를 추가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 두 번의 히트 프로그램은 회복하기 훨씬 더 쉬운 삼십 분 실내 사이클 또는 가벼운 조깅으로 일주일에 삼에서 사 회로 변경해보세요.
인생은 한 장의 사진이 아닌 동영상처럼 삶의 연속이니 습관을 들여서 매일 빼먹지 말고 밖으로 나가야겠습니다.
이제 운동하는 동안 에너지 수준을 높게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중량 운동을 최소화로 줄인 만큼 유산소 운동을 늘려 꾸준히 해주는 것입니다.
운동이 변했다면 식단도 커팅 목적에 맞춰서 변해야겠죠. 이제 초점을 바꿔서 커팅용으로 지방을 빨리 빼기 위해 만든 식단 조정에 대해 이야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칠십 킬로그램인 남성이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 약 이천육백 칼로리를 필요로 합니다. 미니 커팅을 하는 동안 이것을 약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켜 약 이천 칼로리로 줄이겠습니다. 여기서 급격한 칼로리 감소를 할 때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요. 하나는 대부분의 에너지를 웨이트 운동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근손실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둘째는 운동하면서 생긴 왕성한 식욕을 컨트롤하는 것입니다. 칼로리를 줄이면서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식사를 구성한 방법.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정 음식을 적게 먹을 것인지에 대해 전략이 필요한데요. 건강을 위해 하루에 섭취해야 하는 지방의 최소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입니다. 그래서 식단에서 칼로리를 줄이면서 여전히 에너지에 충분한 탄수화물과 근육을 유지하기에 충분한 단백질을 꾸준히 먹어주는 대신 지방 섭취를 최소량에 가깝게 줄입니다. 또한 그나마 몸에 남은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성능과 회복에 가장 좋은 연료를 공급하기 위해 전략적으로 탄수화물 섭취 시간을 정했습니다. 운동 전 식사, 운동을 위한 에너지 공급, 운동 후 식사, 회복을 돕기 위함. 나머지 식사에는 탄수화물을 최소로 합니다. 그럼 이제 식단을 바꿔볼까요?
칼로리를 줄이면서도 배부르게 유지하면 식사를 할 수 있는 간단한 음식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미니커팅 전에 일반적인 아침 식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달걀 전체에서 노른자 제거! 벌크업 때 먹던 베이글 아보카도를 통밀식빵으로 변경, 대신에 채소를 늘림! 스리라차 소스를 조금 사용해주면서 맛을 커버합니다. 섬유질은 소화를 지연시켜 실제로 음식의 양을 줄이지 않고도 수백 칼로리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으로 점심에 적용해보죠. 재료는 거의 동일하지만 삼백 칼로리의 또띠아 대신 저칼로리 또띠아를 사용합니다.
여전히 푸짐하게 군침이 돕니다. 커팅 식단 정보를 검색해보고 적극적으로 활용해봐야겠습니다.
다시 저녁 식사도 아침과 비슷한 방식으로 바꾸어 줍니다. 지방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리는 게 포커스입니다. 두 번째 방법, 맛있는 저칼로리 디저트. 이제 이러한 음식 변경 외에도 점심에서 저녁 사이에 오는 간식의 유혹도 극복해야 하는데요. 그러면서 항상 맛있으면서도 칼로리가 낮은 간식을 먹어줍니다. 예를 들면 바나나 아이스크림, 냉동 요거트, 시원한 사과 한 개와 탄산수 등. 낮 동안 디저트의 유혹은 섬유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은 건강한 것들로 채워줍니다. 밤에는 배고프기 전에 일찍 자도록 해보세요.
이렇게 식단 변화를 주면서 육 주 동안 빠르고 꾸준히 지방을 줄이는데 큰 성과를 가져왔지만 그 이후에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죠. 이걸 머리에 깊게 새겨놓지 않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근육을 늘리지도 지방을 줄이지도 못하고 엉망이 돼버리는데요. 미니커팅 또는 다이어트 이후 급격한 요요 현상이 올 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이것까지 해결해야 커팅이 됐다고 할 수 있죠. 요요의 이유를 알아보면 첫 번째는 신진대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체중이 줄고 다이어트의 영향으로 몸이 기아 상태로 인식하여 신진대사가 약간 떨어지게 되는데요. 커팅 전과 같이 다시 갑자기 전처럼 동일하게 먹으면 떨어진 신진대사보다 많은 칼로리가 몸에 들어와 지방으로 빠르게 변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요요현상이죠. 그러니 평상시로 돌아가는 것도 삼에서 사 주에 걸쳐 서서히 회복하도록 노력하며 근력 운동도 다이어트 전처럼 서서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심적으로 다이어트가 끝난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과식하게 되는 원인인데요. 심리적으로 촬영 후라든지 결혼식 참석 후, 여름에 웃통을 까고 난 후 다이어트 사에서 육 주 기간 동안 먹지 못한 것에 대한 보상 심리가 작용하여 지방과 당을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당과 지방은 우리가 근육을 생성하는 시간보다 몇십 배는 빠르게 몸에 축적되는데요. 내 활동량을 다이어트 전과 비교해가며 서서히 양을 늘리는 것이 좋으며 유지되고 있는 나의 몸매를 보는 것을 즐기는 것으로 보상을 받아야 합니다. 몸이 가볍고 상쾌하며 처진 눈두덩이와 턱살이 사라져 잘생겨진 상태를 즐겨보십시오.
먹어봐야 아는 맛이고 물만 먹어도 살찌는 일은 없죠. 음식을 물처럼 처마시지 않고 건강한 유지어터가 되어보겠어요.
삶을 진정으로 즐기고 지속할 수 있는 일을 함으로써 활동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자세로 하루하루 살아가야겠습니다.
또한 체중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체중이 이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증가할 것입니다. 주로 음식 섭취 증가로 인한 수분 증가이죠. 그러나 곧 체중이 안정될 것인데요. 그러면 올바른 균형을 찾았다는 표시입니다. 이때부터는 살크업이 아닌 진정한 lean mass up도 가능합니다. 미니커팅은 정확히 말 그대로 잠시 지방을 빼는 것입니다. 장기적이고 지속 가능한 솔루션이 아니죠. 짧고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지속되면 빠르게 근육도 줄어들면서 몸이 망가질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그러나 적절하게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한 단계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형님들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로 근육량을 지속적으로 늘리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이 채널에 있는 과학적으로 뒷받침되는 완전한 단계별 가이드를 따라 시간을 아끼십시오. 과학적이지 않다면 시간 낭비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시청 감사합니다.